안녕하세요. 랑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채화 물감으로 가볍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수채화는 가끔 민화를 그리다 보면 그림 머리를 좀 식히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가벼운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그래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몇 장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수채화 물감으로 붉은 열매와 그 다음에 전나무, 그 다음에 호랑각시나무 이런 것들로 이제 가볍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붉은 열매, 그 다음에 이 전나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리는지 저의 방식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배워서 올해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 지인분들께 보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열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약간 센터에다가 이 화면의 가운데 쪽에다가 한번 열매를 그려볼게요. 붉은색 계열이 굉장히 많은데요. 다양하게 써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먼저 작은 여기 지금 남겨둔 이 흰 부분은 제가 그 열매의 가장 꼭대기 부분을 이렇게 잡아준 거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 열매의 가운데 그 센터 부분이 여러 방향으로 돌아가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 하나를 더, 이번에는 위쪽에 센터를 잡고 요렇게 잡고 공을 요렇게 그려볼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잡았는데 잘 보이나? 예, 여기 최대로 늘린 건데, 예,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아까 썼던 색깔이랑 두 개 섞어서 조금 더 다른 색감으로 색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르기 전에 이렇게 하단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물번집을 먹여주면 조금 더 구에 가까운 입체적인 형태를 좀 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지금 제가 쓰는 종이는 수채화 전문 하지입니다. 그래서 수채화를 만약에 하시고 싶으면 수채화 용지에 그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반 종이보다 수채화 스케치북을 하나 사서 그리면 좋아요. 자, 여기 지금 금방 했는 곳에 약간의 다른 색감을 조금 섞어서 밑부분을 조금 더 어둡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붉은 열매가 입체로 나타내서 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또 이쪽을, 이번에는 이쪽 방향, 오른쪽 방향으로 트여 있는, 오른쪽 방향을 향하고 있는 열매를 이렇게, 이쪽으로 잡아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그려주고, 아직 물이 머금고 있으니까 하단 쪽을 조금 더 꼭꼭꼭 이렇게 찍어줘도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주황색 계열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쪽에다가 위쪽을 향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밑에 하단 쪽은 약간 붉은 색깔로 머금게 이렇게. 마르기 전에 번지기를 하는 게 좋아요. 마르고 나서 번지기 하려면 번짐이 잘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매를 그려보았어요. 이 구성을 하는 게 좀 어렵게 생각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저는 이 구성을 할 때는 뭘 특별히 보고 하거나 그러진 않고 제 생각대로 그냥 펼쳐나가는데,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창문 같은데 이제 이렇게 트리를 이렇게 걸치기도 하잖아요. 약간 그런 구성으로 나갈 건데, 그걸 상상하면서 내가 직접 이렇게 지금 현재 실제 나무는 아니지만 내가 진짜 하는 것처럼 decorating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그림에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구성을 해 나갑니다. 제 마음대로 그냥 마음 손 가는 대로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조금 연하면 밑 하단 쪽에 다시 한번 이렇게 꾹꾹꾹 눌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열매 부분을 해보았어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가장 대표적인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전나무 색깔도 제가 약간 녹색 계열로 써보겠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조금 심플하게 전나무보다 약간 잎사귀로 둘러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붓을 쓰는 연습을 좀 많이 요하는 터치일 수도 있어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수채화를 머리를 좀 식히려고 수채화를 하는데 그때 제가 익혀둔 그 붓 쓰는 터치 연습에서 터득한 건데요. 그냥 이렇게 해서 쭉 눌렀다가 이렇게 띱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가볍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이쪽에 하나 했으니 이쪽도 하나 할게요. 이렇게 해서 쫙 눌렀다가 띱니다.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하단 쪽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수채화는 붓이 여러 번 가면 좀 지저분하게 보여요. 그래서 맑게 하려면 최대한 한 번에 그냥 끝내는 걸로 이렇게 저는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 요거는 이렇게 해서 갈라지는 잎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고 살짝 띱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약간 가지를 좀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내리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끌고 올 거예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잡아 놓을 거예요. 안 보이네. 예, 이런 식으로 일단 약간 타원형으로, 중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내려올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조금 바꾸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긴 붓을 사용할 거예요. 붓이 엄청 길어요. 이렇게 굉장히 긴 붓인데 이 붓으로 색깔을 어떤 색을 써볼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붓을, 오히려 긴 붓이 이파리를 그리기엔 좀 쉬워요. 붓을 연습을 조금 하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렇게 다음 여기는 나중에 열매를 몇 개 더 그릴 거고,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쪽도 열매를 하나 잡아줄 건데, 여기서는 요렇게 가서 요렇게 잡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쪽으로 내려오는 이파리를 붓을 눌렀다가 부드럽게 떼어냅니다. 이렇게. 예. 긴 붓이 좋은 점은 아주 부드럽고 아주 아름다운 곡선을 표현하기에는 이 가늘고 긴 붓이 유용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어요. 이렇게 해서 붓을 이렇게 누웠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뛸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여기 터치가 좀 많이 가게 돼서 좀 미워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작게 이렇게 하나 가는 게 예쁘겠네요. 그 다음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파리 구성은 한 요 정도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붓 연습을 조금 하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잎을 그릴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좀 붓을 좀 짧은 걸로 바꿔서 이제 열매를 여기다가 한두 군데 그려줄 겁니다. 열매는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체감을 굳이 내려고 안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파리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아요. 수채화는 투명한 느낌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투명도를 좀 살려주려고 잎사귀 위에다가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지금 젖어 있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색깔을 다른 색을 넣어봤어요. 그리고 이쪽도 한두 개 해보겠습니다. 이쪽은 조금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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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그리고 꼭지 부분은 약간 이렇게 까만 색깔로, 검정이라기보다 약간 짙은 어두운 초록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하던 이쪽을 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나타내줘요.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심플하게 잎사귀로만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더 허전한 감이 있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나무를 한번 그려볼게요. 전나무를 그릴 때는 색깔을 조금 다른 색을 좀 써볼게요. 아주 파란 녹색으로 이렇게 해서 붓이 너무 굵을 것 같은데 가는 붓으로, 제일 가는 붓으로 써보겠어요. 이렇게 해서 전나무는 일단 가운데를 먼저 이렇게 중심을 일단 잡아볼게요. 이쪽에서도 하나, 여기서도 이렇게 먼저 여기다가 먼저 이렇게 하나, 여기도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으면 좋겠네요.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기본 중심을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잎사귀를 그려보겠어요. 전나무는 가운데 잎맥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삐쳐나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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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있으면 그러니까, 아이고 물이 조금 진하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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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이쪽도 열매 쪽을 깔아주는 게 좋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이게 끝을 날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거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날려줘야 되니까 약간 뒤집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끝이 가늘게 나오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요 사이는 약간 어두운 색깔로 칠해주면 그 열매 부분이 좀 도드라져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사이에도 이렇게 칠해줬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전나무를 가운데 센터에 놓고 아래 하단은 그냥 나뭇잎으로 간단하게 하는 게 더 깨끗하게 보일 것 같아서 하단에 넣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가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요 하단에는 나무가지가 양쪽으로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마지막에 한 잎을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 이파리 한 개를 더 그려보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좀 간단한 방법으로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 그려보았어요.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수채화 물감으로 가볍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붓을 굉장히 긴 걸 써요. 처음에 쓰실 때 굉장히 좀 어려움을 느끼지만 이거를 연습을 해두면 굉장히 다양한 그 곡선을 표현하기가 좀 쉽습니다. 특히 나뭇잎 같은 거 그릴 때 제가 쓰는 것은 골든 브러쉬 토로라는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제품을 한번 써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카드를 수채화 물감으로 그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어요. 자, 안녕.